자, 92회 기출문제 표 주시면 되시고요. 네, 92회 기출 같은 경우는 합격률이 50.15%예요. 네, 이것도 좀 높죠. 네, 높습니다. 그래서 50.15%면 2명 중에 1명은 붙은 거니까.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그 92회 같은 경우도 문제를 들여다 봤더니요. 원가 쪽에 계산 문제가 두 문제밖에 안 나왔는데 그 두 문제도 회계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세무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회계 수준이고, 그리고 이론 재무회계 문제가 거의 짧아요, 지문이. 그래서 특수한 부분은 없습니다. 그런 반면에 세법은 아주 어렵게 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안 냈던 문제들까지 전부 다 내는, 뭐 수정세금계산서 사실상 잘 안 냈었거든요. 근데 그것까지 전부 다 건드는 그런 문제를 낸 게 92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회계 정보의 질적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지금 묻네요, 여러분. 자, 목적 적합성에는 예측가치, 피드백가치, 적시성이 있다라고 얘기하고요. 자, 신뢰성에는 표현의 충실성, 검증 가능성, 중립성이 있다. 맞죠, 여러분? 목적 적합성의 입장은 적기의 정보를 보여줘야 정보 이용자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는 입장의 정보 특성이에요. 그리고 신뢰성은 정보를 작성하는 사람, 좀에서 지금 현재 내부적으로 회계 정보를 만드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 회계 정보를 작성하는 사람들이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줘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쉽게 생각하시면. 그래서 그게 신뢰성이라고 표현하죠. 그러면 목적 적합성의 예측가치라고 하는 부분은 어떤 의미로 쓰시는 거냐면, 내가 지금 현재 정보 이용자인데 결론적으로는 내가 투자자다라고 하면 투자를 뭔가의 정보를 받아서 투자를 했겠죠. 그러면 지금 받아온 정보를 가지고 내가 투자를 했었을 때 생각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뭔가를 조정하는 형태가 돼요. 그게 지금 현재 피드백이고, 예측은 지금 받은 정보를 가지고 미래에 어떻게 될 것이다라는 전망을 보는 거고, 그리고 적시라는 건 예측과 피드백을 보려고 하니까 내가 필요할 때 정보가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움직이는 부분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신뢰성은 표현의 충실성이라는 건 재무제표를 통해서 회계 정보를 보여줄 건데 그 재무제표가 충실하게 표현이 돼야 되지 않느냐. 누구나 누가 봤을 때도 알아볼 수 있게끔. 그거의 가장 대표적인 게 주석이에요, 여러분. 주석이 부연 설명이거든요. 그래서 attach 서류로 들어오면서 회계 기준은 뭐를 썼고, 재고자산 평가 방법은 뭐를 썼고, 무슨 상황이 있고, 외상매출금 지금 20억 중엔 5억이 지금 현재 소송 중에 걸려 있고, 이런 내용 다 기재하는 거예요. 그게 표현의 충실성이라는 거고, 검증 가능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무슨 부분? 동일한 사건을 놓고 여러 사람, 다수가 내용을 봤을 때 무엇 해야 된다? 유사한 결론이 나와야 된다. 또는 동일할 수도 있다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 근데 대부분 유사 쪽이 더 맞는 표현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게 검증 가능성. 왜냐하면 유사하지 않다라면 뭔가에 문제가 생겼다는 얘기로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중립성이라는 건 편중된 정보를 주지 말아라. 그러니까 누구한테 더 좋은 유리한 정보를 주지 말아라. 너가 중간을 지켜줘야 된다라는 게 중립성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한 내용. 그러면 1번, 2번은 맞는 거예요. 자, 3번에 가서 봤더니 정보 이용자의 당초 기대치를 확인. 여러분 당초가 나왔어요. 그럼 당초란 얘기는 이 사람은 벌써 발을 들여놓은 거예요. 우리가 목적 적합성 얘기할 때 여러분 적시라고 하는 게 중간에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적시의 정보를 받았을 때 발을 들여놓은 사람들은 벌써 과거에 발을 들여서 오는 거거든요. 그럼 이 사람은 무슨 부분? 과거에 발을 들여놨으니까 적기의 정보를 받아서 내가 예상했던 부분이 맞는지에 대한 거, 그러니까 피드백을 보는 거고요. 그리고 적기의 정보를 받아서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부분, 그 부분은 미래인 거예요. 그건 예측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미래로 가는 것. 이렇게 보신 관점이에요. 근데 당초의 기대치를 확인하거나 수정한다고 했으니까 여러분 어디를 보아도 미래가 아니죠. 발을 들여놓은 사람이잖아요. 그럼 얘는 뭐로 봐야 돼요? 피드백 가치로 봐야 되겠죠. 이해됐을까요? 그래서 피드백 가치로 보실 것. 답은 3번이네요. 틀린 것. 자, 중립성은 회계 정보가 신뢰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편의 없이 중립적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 맞는 표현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시죠. 다음 중 유가증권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틀린 것. 자, 유가증권 그러면 우리 당좌자산에 있는 단기매매증권부터 투자자산에 있는 지분법까지 전부 다 보시는 거예요. 자, 채무증권은 이렇게 시작하네요. 그럼 유가증권은 형태상 분류를 얘기하죠. 그러면 우리가 형태상 분류이다라고 하면 무슨 증권과 무슨 증권이 있다. 우리는 채무증권과 지분증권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채무증권은 만기가 있는 표현. 그러면 우리 대표적인 게 누구다? 사채 또는 국공채 등등등. 지분증권의 대표적인 건 누굴까요? 주식. 됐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 부분을 가지고 다시 어떻게 얘기해요? 아, 너 어떻게 가지고 있을 건데? 그건 아래쪽으로 쓸게요. 그럼 우리가 회계 처리할 때는 보유 목적을 가지고 회계 처리하는 거죠. 그럼 이 보유 목적에 저 채무와 지분이 다 들어옵니다. 그럼 보유 목적에 따라서 단기 매매 증권, 그리고 우리는 무슨 부분? 만기 보유 증권, 그리고 또 누가 있을까요? 매도 가능 증권, 그리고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지분법은 사실상 회사를 멱살잡이가 <laughs> 가능해요. 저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가서 다 뒤흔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향력 행사가 상당히 큰 부분이어서 지분법은 사실상 유가증권에 들어가는 건 맞는데 따로 호가 있어요. 제가 호가 있다는 건 회계 기준을 별도로 빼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개로 구분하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는 부분. 그러면 자, 채무증권이 단기매매증권으로 들어올 수 있느냐 이 얘기를 하고 싶겠죠. 그래서 채무증권은 단기매매증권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채무증권은 만기보유증권에 들어갈 수 있느냐? 들어갈 수 있다. 자, 채무증권은 매도가능증권에 들어갈 수 있느냐? 이걸 따져봐야 되잖아요.
그쵸? 들어갈 수 있다예요. 근데 채무증권은 누구는 지분법 적용 주식에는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여러분. 지분법이라고 하는 건 내 지분율이 얼마냐라는 걸 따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채무는 지분율이 아니잖아요. 그쵸? 주식이어야 되니까. 그럼 여기에는 들어갈 수가 없겠죠. 됐을까요? 그래서 채무증권은 취득한 후에 만기보유증권, 그리고 단기매매증권, 그리고 매도 가능 증권 중에 하나로 분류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여기 지금 문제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지금 여기 나와져 있는 부분에 여러분 문제되는 부분 있으신가요? 문제되는 거 없죠, 여러분? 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만기 보유증권으로 분류되지 않는 채무증권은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한다? 아니, 여러분 지금 위에서 얘기할 때 만기도 될 수 있고 단기도 될 수 있고 매도도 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만기 보유증권에 못 들어간 아이는 매도와 누구로? 단기로 들어갈 수도 있죠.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게 맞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세 번째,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미실현 보유손익은 여러분 매도는 원래 분류할 때 뭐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단기는 우리 글씨 딸 때 이렇게 얘기하죠. 단기 시세 차익이 목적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짧게 갖고 있는 거. 만기 보유증권은 나는 만기까지 무엇할 것이다? 보유할 것이다. 근데 보유할 때 이 사람은 무슨 부분? 능력이 없으면 안 돼요, 여러분. 만기 보유증권은 사채잖아요. 사채는 주식하고 달라요, 여러분. 단가가 셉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은 100원부터 발행할 수 있지만 사채는 10,000원부터 발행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금액 차이가 상당히 크잖아요. 그러니까 저가의 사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만기까지 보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너의 마음가짐도 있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충족되면 만기로 가요. 그리고 매도는 만기도 아니고 단기도 아니고 지분도 아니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런데 얘 붙는 게 있죠. 장기까지 무엇하겠다? 갖고 있겠다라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장기까지 보유는 한다. 그런데 언제든지 무엇할 수 있다? 언제든지 나는 팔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매도 가능 증권인 거죠. 됐을까요? 그래서 장기전으로 갔기 때문에 내가 100원 주고 샀던 아이가 결산을 맞이하면 120원이 됐다가 그리고 또 결산을 맞이하면 90원이 됐다가 또 결산을 맞이하면 이런 식으로 평가가 여러 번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손익계산서에 미실현 보유손익을 보내는 건 적정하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디로 보내라? 우리는 자본에 있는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보내는 거죠. 됐을까요? 자, 단기 매매증권에 대한 미실현 보유손익은 우리 단기손익 항목으로 가죠. 그래서 손익계산서 IS 계정에 어디로 보낼 것이다? 영업과 관련이 없다라고 해서 영업의 수익이나 영업의 비용으로 보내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들어가는 부분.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된다? 2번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유가증권도 풀다 보면 자주 나와요, 여러분.
여러분 1번 아니에요? 2번이에요. 네, 지금 어쨌든 작업은 제가 한 거니까 답을 잘못 표시한 거죠. 풀이 2번이 맞아요, 여러분. 네, 2번이 맞습니다. 테두리가 잘못됐어요. 2번. 자, 세 번째 문제로 갈게요. 다음 중 충당부채, 우발부채, 우발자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여러분 충당부채 단독으로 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충당부채, 우발부채, 우발자산은 부채 쪽에 가면 뒤쪽에 있을 거예요. 그쪽에 있는 내용 처음 들으시거나 기억이 안 나시면 한 번쯤은 보고 들어가세요. 자, 우발부채는 부채로 인식하지 않으나 우발자산은 자산으로 인식한다. 답은 1번으로 끝낼게요. 네, 1번이에요, 여러분. 자, 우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부채라고 하는 부분을 놓고 볼 때 무슨 부분? 아, 충당부채라는 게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누가 또 있을 수 있다. 우리는 우발부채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충당부채라고 하는 건 다른 말로 얘기하면 부채성 충당금이라는 표현으로도 얘기해요. 그러면 부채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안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채성 충당금은 우리 어디에? 재무 상태표에 무엇으로? 부채로 기재가 돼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여기 대표적인 아이가 누구이다? 여러분 누구예요? 여러분들 열심히 외웠던 퇴직급여 충당 부채가 있지 않아요? 그래서 퇴직급여 충당 부채가 들어오겠죠. 그리고 하자와 관련돼서 하자보수 충당 부채도 나올 수 있고 등등등 됐을까요? 제품 보증 충당 부채도 있어요, 여러분. 그럼 그런 부분인 거예요. 근데 우발부채는 뭐라고 하냐면 아니 충당부채로 너가 가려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원이 무엇 될 수 있는 유출될 수 있는 가능성이 무엇하다? 매우 높다예요. 이런 매우자가 빠지면 절대로 충당에 못 들어가요. 그래서 자원의 유출 가능성이 매우 높은 부채이다. 그리고 언제 돈이 나갈지는 모르지만 지금 돈이 언제 나갈지 모르지만 그 금액을 내가 무엇할 수 있다? 나는 신뢰성 있게 추정할 수 있다. 또는 추정을 다른 말로 여러분 측정할 수 있다라고 바꿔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측정할 수 있다. 그럼 여러분 퇴직급여 충당부채 여러분 회계처리 가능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모든 종업원이 지금 그만둬요? 그건 아니죠. 대신에 가정을 세우죠. 우리 회사의 회계기간 종료일이 12월 31일이다. 그럼 12월 31일에 모든 종업원이 무엇하는 가정? 그만둔다. 퇴직할 것이다 라는 가정을 세워놓고 뭘 해라? 내가 줘야 되는 퇴직금을 산정하자라고 하죠. 그걸 뭐라고 얘기해요? 퇴직급여 추계액이라고 배우셨을 거고, 그럼 그 추계액에서 과거에도 그런 행동을 했었겠죠. 그러면 남겨져 있는 충당부채를 빼고 나머지만 보충적으로 설정하는 거로 우리가 회계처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금액을 신뢰성 있게 추정할 수 있잖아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 충당부채가 부채로 갈 수 있는 건 이런 요건이 충족돼야 돼요. 그래서 자원의 유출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리고 그 의무 이행에 소요되는 금액을 신뢰성 있게 추정할 수 있다 또는 측정할 수 있다. 그러면 부채이다. 그런데 이 부분이 무엇하다라면 야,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미흡인데? 라고 얘기해요. 제가 분명히 매우라는 걸 강조했잖아요. 자원의 유출 가능성이 있기는 한데 아주 낮다. 이런 식의 표현을 쓴다거나 또는 신뢰성 있게 금액을 무엇할 수 없다, 추정할 수 없다라고 한다라면 언젠가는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은 있지만 무슨 부분으로 재무상태표에 직접적으로 표시할 수는 없어요. 부채성 충당금으로. 그러면 그런 아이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자? 우발부채라고 불러줘요, 여러분. 우발부채. 그래서 이 우발부채는 어디에 기재를 한다? 주석으로 기재를 합니다. 됐어요? 이렇게 가는 부분이고요. 그런데 지금 충당부채와 우발부채는 부채 쪽에서 나오는 사건이에요. 우발자산, 여러분 자산 사건이에요. 자산. 그러면 우발자산도 부채하고 우발부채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언제 돈이 들어올지는 몰라요. 여러분 부채는 갚아야 되니까 유출이에요. 근데 우발자산 들어오는 거니까 유입이겠죠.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현저히 낮은 거예요. 그러면 우발자산을 자산으로 인식할 수 있느냐? 여러분 부채 인식 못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우발자산도 당연히 자산으로 인식 못해요. 더 재밌는 건 이 우발자산은 무엇으로? 주석공시도 안 하는 경우가 <laughs> 많아요, 여러분. 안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1번이 제가 틀렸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발부채, 우발자산은 모두 다 부채와 자산으로 인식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우발부채는 주석에 기재할 수는 있다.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구분을 조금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내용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충당부채는 내가 설정을 하면 설정할 때 여러분 제가 벌써 정해놨죠. 퇴직급여 충당부채 뭐예요? 모든 종업원이 그만두면 지급하는 퇴직금의 용도로 쓰기로 했어요. 그럼 용도와 목적에 맞게끔 써야 돼요. 다른 용도로 못 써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결산한다는 표현을 했어요. 12월 31일은 해마다 돌아오겠죠? 그럼 해마다 돌아올 때마다 이걸 하겠네요. 그럼 금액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어요. 그럼 그 금액이 변경된 부분에 따라서 우리 무엇 할 수 있다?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도 등장할 수 있겠죠. 네, 그런 부분까지 다 갖고 가셔야 되는 부분. 그래서 지금 3번 문제는 쉽게 낸 문제예요, 여러분. 이 정도 수준이면 쉬운 문제예요. 그래서 어렵게 내면 제가 뒤에 얘기했던 문제까지 모두 다 건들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정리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번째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자본거래에 관한 설명을 가장 틀린 것은, 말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어쨌든 뭐 기출문제 <laughs> 문구니까요. 자, 자기 주식은 취득 원가를 자기 주식의 과목으로 하여 자본조정으로 회계 처리한다. 여러분 이건 무슨 얘기일까요? 그럼 자기 주식이라고 하는 건 시장에 돌아다니고 있는 주식을 회사가 사는 거예요.
주가 조작만 아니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우리는 방어적인 목적도 있기 때문에 외국 투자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기 방어도 해야 되니까 회사가 주식을 사요. 그러면 지금 본인들이 돈을 지불했겠죠, 여러분. 그러면 이 취득 원가라고 하는 건 내가 돈을 지불한 매입가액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린 어느 변에, 차변에 자기 주식이 들어오죠. 그리고 여기에 100원 주고 샀어요 라고 쓴다는 거죠. 그리고 상대편 대변엔 내가 돈을 준 조건을 쓰겠죠. 그러면 이거 맞는 표현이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자기 주식은 어디에? 자본에 들어가는 계정이 맞아요. 근데 여러분 자본의 증가는 어느 변에 있는 요소예요? 차변이에요? 대변이에요? 대변에 등장해야 자본 증가 요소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차변에 있으니까 뭐가 돼요? 감소되는 부분. 그러면 마이너스 성격을 갖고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 어디에 있더라? 주주와 관련돼서 나오는 건 자본 조정에 있어요, 여러분. 근데 플러스의 성격을 갖고 있는 아이들은 어디에 있더라? 자본 잉여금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얘기 맞는 거고. 자, 두 번째. 자, 내가 지금 돈을 주고 샀으니 지금 시장에 다시 내놓아야 되겠죠. 그래서 자기 주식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언젠가는 시장에 다시 내놓을 목적이다라고 얘기하죠. 여의치 않으면 무엇할 수도 있고요. 소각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자기 주식을 처분하였다. 시장에 내놓았다는 얘기고, 그러면 처분한 금액이 장부 금액보다 크다라면 장부 금액은 요 취득 원가를 말하는 거고요. 저는 아까 100원 주고 샀다고 했으니까 100원입니다. 그런데 처분 금액이 장부 금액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처분은 150원에 했다. 그럼 여러분 저는 얼마에 50원에 대한 이득이 생겼겠네요. 그쵸? 그래서 그 차액 50원을 우린 자기 주식 처분 이익으로 처리합니다. 근데 여러분 얘는 플러스 성격이다 마이너스 성격이다? 플러스. 그리고 주주와의 관계예요. 자본 조정이 아니라 어디로 간다? 자본 잉여금으로 가야 되는 거죠. 됐어요. 답은 틀린 거 찾으려고 했으니까 2번으로 결론이 나네요. 자, 세 번째, 처분 금액이 장부 금액보다 작다라면 반대이네요. 그럼 장부는 100원이고 작다라고 했으니까 처분 금액은 80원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차액은 얼마이다? 20원이 되는 거죠. 그럼 이 20원에 대한 건 어떻게 할 거냐? 자, 그러면 여기서 정리할 게 하나 있죠, 여러분. 그럼 위에 걸 반대니까 이거 쉽지 않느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반드시 정리할 거 한 가지. 또 내용 정리할게요, 여러분. 우리 이거 수업 시간이 이제 끝나가서 다 못 푸는데 재무회계까지는 풀고 수업은 종료할게요, 여러분. 조금 넘어가도요. 자, 그러면 이건 무슨 부분이냐면 여러분들이 반대 성격을 정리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우리 주식을 발행했는데 할증 발행했다. 그러면 주식 발행 초과금. 그래서 우리 간단하게 주발초라는 표현들 많이 쓰죠.
자, 그리고 내가 주식을 발행했는데 액면보다 작은 금액으로 발행이 됐다. 그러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있었겠죠. 그래서 주식 할인 발행 차금 됐어요. 자, 요게 있을 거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무슨 부분? 자본이 비대해서 감자를 했다. 그런데 액면보다 돈이 덜 나갔다. 그럼 이득인 거죠. 그래서 뭐가 생겼다? 감자 차익이 생겼다. 반대이면 누가 생겼다? 감자 차손이 생겼다. 원리상으로 여러분 있어서 차손 얘기하지만 현실적으로 차손은 거의 없습니다. 감자 차익만 있고요. 어쨌든 시험은 나오는 대로 다 풀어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가고 조금 전에 자기 주식 얘기했죠, 여러분. 그럼 자기 주식을 시장에 팔아서 이득을 보았다라는 부분. 그럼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반대이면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겠네요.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는 어디에 속하고요? 여기까지는 자본 잉여금에 있었던 아이들. 자, 여기는 어디에 있는 아이들? 우리 자본 조정에 있었던 아이들. 근데 이거를 못 끝내요, 여러분. 여기에 또 돌아야 되는 게 있죠. 누구요? 자, 매도 가능 증권만 전 쓰고 끝낼게요. 매도 가능 증권 평가를 했더니 나는 무슨 부분? 장부의 금액보다 올랐다. 그럼 시가가 상승한 거죠. 2. 자, 반대가 되면 매도 가능 증권 평가 무엇이 있다? 손실이 있다. 이들은 어디에 속해, 여러분? 기타, 포괄, 손익, 누구에게 속하죠? 자, 이거 말고도 우리 또 있어요. 해외사업 환산손익, 해외사업 환산손익 환율의 차이예요. 폐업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없어질 수 없어요. 해마다 평가할 거니까. 그리고 파생상품 평가손익 있었죠. 그들도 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거 왜 써드린 거예요? 내가 지금 할증 발행을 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할증을 했을 땐 이 자리에 했을까요? 자, 할증 발행을 했다라고 얘기가 되지면 우리는 뭐가 있을 것이다. 장부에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있었겠죠, 여러분. 자, 이 상태에서 일정 기간 뒤에 우리는 또 주식을 증자했습니다. 근데 그 증자할 때는 할인 발행이 됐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할인 발행했을 때 나오는 용어는 뭐였던 거예요? 주식의 할인 발행 차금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 회사는 지금 무엇을 증자를 두 번 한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첫 번째 증자에서는 무슨 발행을 했지만 할증의 상태였지만 두 번째는 할인의 상태네요. 그러면 이게 동시에 계상이 되냐 이 얘기인 거예요. 동시 계상 허용한다 안 한다? 안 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자본잉여금에 있는 거, 자본조정에 있는 거 반대 성격들은 두 개 중에 하나만 남아야 돼요. 결론적으로 잔액만 남겨라. 그래서 할인 발행이었을 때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있으면 무엇해라? 우선 상계하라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선 상계하고 그리고도 할인의 상태이다. 그러면 그때 가서 주식 발행에 대한 우리 할인 발행 차금을 쓰는 거죠. 반대로 할인 발행이 있는 상태에서 우리 할증 발행이 있다. 그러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을 우선 상계해주고 그리고도 할증의 금액이 있으면 주식 발행 초과금을 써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 자기 주식도 똑같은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됐을까요? 그래서 지금 요 내용 3번에 있는 내용을 본다라면 자, 처분의 금액이랑 장부 금액이랑 비교해 봤더니 자, 처분 금액은 80이고 장부 금액은 100이다 라고 해서 지금 현재 차액은 20이었다. 그럼 이 20을 지금 현재 무슨 부분? 자기주식 처분 손실로 가는 게 아니라 장부에 뭐가 있으면 자기주식 처분 이익이 있었다라면 무엇 하시라? 상계하시라고요. 근데 반드시 머릿속에 이 네 가지를 전부 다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만 갖고 가지 마시고. 그래서 상계하시고 그리고도 남으면 무엇 하셔라? 그리고도 남으면 우린 자기주식 처분 손실. 그리고 그게 어디로 간다? 자본 조정으로 간다. 됐어요, 여러분? 그렇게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3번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숙지하셔야 되는 사항 중에 하나. 이거 분개 문제도 다 푸실 수 있으셔야 돼요. 분개 문제도. 그래서 세무 2급부터는 이 분개가 또 자주 나와요, 여러분. 회계 때는 어렵게 낼 때 내는 문제예요. 그리고 원래 회계는 분개 문제는 원래 안 내야 돼요. 제가 알기로는 시험 범위 이탈 문제거든요. 근데 언제부턴가 슬며시 들어와져 있어요. 그래서 최근 기출 풀어보면 이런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는 실정이죠. 자, 네 번째, 이익잉여금 또는 회사가 결손이 나면 결손금. 자, 그래서 이익잉여금 또는 결손금 처분 또는 처리로 상각되지 않은 자기주식 처분 손실은 향후 발생하는 자기주식 처분 이익과 우선적으로 상계한다. 맞죠, 여러분? 자, 이거 무슨 얘기시냐면 회사가 결손이 있거나 하시면 결손금을 충당하셔야 돼요. 보전한다고 하거든요. 그럼 보전을 하실 때 지금 우리 결손금 채워넣어요 라고 하면 회사가 갖고 있었던 이익잉여금이 있으면 이익잉여금하고 먼저 상계를 하고요. 그리고도 결손이 남으면 자본잉여금에 있는 거 가져다 써요. 이해되셨어요? 그리고도 남겨져 있다, 결손이. 그럼 다음 연도 넘어갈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하면서 이제 정리를 하실 거고 됐을까요? 그래서 그 부분들. 그리고 우리 이 자본조정에 있는 아이들, 여러분 지금 여기 자본조정만 볼게요. 그러면 이 자본조정에 있는 세 개는 그대로 둬야 될까요? 언젠가는 다 없애야 될까요? 여러분 없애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회사가 뭘 가지고 있으면 이게 또 그런 얘기의 의미도 되거든요. 이익, 잉여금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 무엇한다? 잉여금과 무엇하라? 상각한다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우리 차변에 있었던 누구를 우리 감자차손을 대변으로 보내고 지금 대변에 있었던 이익잉여금과 무엇하겠다? 상각. 그래서 미처분 이익잉여금 줄여주면서 없애는 행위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없어지는 아이들이 자본조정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몇 년 이내 상각하셔야 되죠? 3년 이내 균등 상각 규정이 있어요. 다른 아이들은 몇 년 이내 상각해야 된다는 규정이 없지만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우리 주식을 할인 발행한 시점, 그 발생된 시점부터 3년 이내 균등 상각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없애주셔야 된다는 거 됐을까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또 들어오는 부분.
그래서 이 자본 얘기가 조금 다르게 낸 것 같긴 해요. 기존의 문제들보다 조금 더 복잡한 부분처럼 글로 줬어요. 좀 짧게 냈었거든요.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문제. 다음 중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묻습니다. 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여러분 우리 요거 구분하실 수 있으셔야 되죠. 답을 먼저 <laughs> 보여드렸어요. 펜 기능을 안 바꿔서. 자, 우리가 현금이라는 게 있고, 그쵸? 그리고 누가 있어요? 요구불 예금이라는 게 있고, 자, 그리고 또 누가 들어와야 되죠? 우리 현금성 자산이라는 게 있죠. 자, 이 세 가지를 이렇게 부르는 거죠. 그러면 현금은 항상 조심하실 건 우리가 통화라고 부르는 아이는 안 힘들어요. 여러분들 지갑에 있는 돈. 자, 여기에 누가 있다? 통화를 대신해서 쓰는 통화 대용증권. 자, 그래서 시험 준비하실 땐 통화 대용증권은 무조건 숙지. 그래서 통화 대용증권 기억하셔야 되고, 통화 대용증권에 못 들어가는 거 항상 섞어내니까 그거 기억하셔야 되겠죠. 근데 대표적인 게 무슨 부분이에요? 선수표, 인지, 우표 이런 거 내죠. 자, 그래서 요게 들어올 거고요. 요구불 예금의 대표적인 건 우리 당자 예금하고 누가 있다? 보통 예금이 대표적인 부분. 그리고 현금성 자산은 무슨 날짜를 기준으로 결산일이 아니에요. 자, 이들만 취득일이죠. 그래서 취득일로부터 몇 개월 이내이다. 3개월 이내 무엇이 도래한다? 우리 만기가 도래한다. 이렇게 표현하죠, 여러분. 됐어요? 자, 이 세 개를 합쳐서 가는 거니까 그 내용인지 보셔야 되겠죠. 자, 지금 거꾸로 갈게요, 여러분. 자, 직원 가불급은 단기 대여금으로서 맞아요, 여러분. 우리 가불금을 누구로? 가지급금으로 처리해도 여러분 우리 결산할 때 반드시 뭐로 돌려놔야 된다? 대여금으로. 가지급금과 가수금은 결산서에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여러분. 그죠? 임시계정, 비망계정이니까. 그래서 이 표현을 쓰는 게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단기 대여금이기 때문에 현금이 현금성 자산이라고 볼 수 있다, 없다? 없죠, 여러분. 자, 우표와 수입인지 조금 전에 통화 대용증권 조심하라고 했죠? 자, 여기에 우표와 수입인지 또 하나 추가 누구 하시라고요? 선수표. 여러분, 이 선수표는 수표가 미래 날짜인 거죠? 그럼 얘는 어음 성격으로 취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현금이 현금성 자산이라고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맞는 표현. 자, 우리 두 번째 지폐와 동전, 외화 당연히 포함하는 거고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당좌예금, 보통예금 썼지만 이 보통예금 성격에 우리는 외화예금도 따로 써요. 그럼 외화예금도 무슨 의미다? 요구불 예금이에요, 여러분. 그럼 여기 통화에 당연히 우리나라 돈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외화도 들어와야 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지폐와 동전, 외화를 포함하여 이들을 통화라고 부르는 거고 그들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속한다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1번에 봤더니 취득 당시 만기가 1년인 양도성 예금증서 CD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속한다? 말도 안 되죠, 여러분. 분명히 취득일로부터 몇 개월 이내 만기가 도래한다? 3개월 이내에 도래하는 채권 등이에요. 그래서 1년이라는 건 들어올 수 없죠. 만기가 1년인 경우는 여러분 뭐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단기금융상품인 거예요. 단기금융상품. 그리고 이 만기가 1년이다 2년이다라고 보지 말고요. 단기금융상품으로 구분하는 건 취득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단기, 장기 구분한다. 유동과 비유동을 구분하는 건 취득일이 아니라 결산일 또는 보고기간 종료일 12월 31일을 기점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 날짜를 기점으로 1년 이내 들어오면 유동, 1년이 넘어가면 비유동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1년이다라고 하는 건 못 들어온다는 거. 그래서 답은 1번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네, 지금 더 풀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재무회계 쪽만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제가 재무 쪽 문제 풀 때 조금 더 상세히 풀려고는 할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재무한 지가 오래됐단 말이에요. 잊어버리신 게 많을 거니까. 그쵸? 그래서 조금 더 상세히 풀려고 할 거니까 기억 안 나는 건 한 번 더 되짚어 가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내일 다시 요 다음 문제부터 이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